수선집 송복련. 저 선반 위의 실꾸리 오색의 몸들이 꽃밭이다. 전생의 기억은 목화밭처럼 씨줄과 날줄로 엮어 한 벌의 옷으로 다시 피고 싶었다. 명줄이 얼만지 짐작만 할 뿐. 감았다 풀며 꿰는 실낱 같은 세계라지만 올 사이를 누비며 징검다리가 되는 가늘어도 약하지 않는 결속. 생의 끝에서 다시 풀어내어 실머리에게 돌아갈 수 없더라도 터진 실밥 사이로 난 길을 따라 있는 듯 없는 듯 다시 스며들어 리폼하면 봄 매화처럼 화사할까. 실꾸리에 감겨 축을 따라 돌던 노동의 시간처럼 닳고 닳은 허름한 몸들 찾아와 터지고 구멍난 곳을 수선한다.